파주 야당역이 그렇게 핫하다는데?
파주하면 생각나는 건 헤이리 마을, 통일동산, 마장호수 출렁다리, 장단콩마을, 파주 아울렛, 가구단지 정도입니다. 더티트렁크, 모쿠슈라, 문지리 오삼오 같은 대형 카페들도 유명하죠. 파주하면 생각나는 이런 장소들이 외부 사람이 파주에 갈 만한 이유를 만듭니다. 파주에 거주하는 분들은 나들이가 아니라 생활이기 때문에 이런 관광 명소들을 외부 사람만큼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종종 가게 되더라도 일상적인 일이죠. 파주 시민들은 오히려 생활권 내에서의 상권을 더 많이 찾습니다. 매일 출퇴근하는 동선, 주말에 동네 친구를 만나는 장소, 병원이나 학원, 헬스클럽이나 영화관처럼 자주 가게 되는 곳이 파주 사람들에게는 더 가까운 상권입니다. 그런데 최근 파주 야당역이 핫하다는 얘기를 종종 들었습니다. 상권이 핫하다는 건 사람이 많이 몰린다는 뜻이고, 사람이 많이 몰리려면 동네 사람들만으로는 안 되는데요. 다시 말하면 소문이 나서 외부 사람이 찾아가는 곳을 핫하다고 합니다. 야당역은 파주 주민들에게는 가까운 상권이라고 알고 있었지만 외부 사람이 찾아갈 만한 규모와 구성을 갖추고 있는지는 자세히 살펴보지 않았었는데요. 오늘은 파주 야당역 상권과 맛집들을 돌아보면서 야당역이 진짜 핫한 상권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운정호수공원에서 야당역 상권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찾은 첫 번째 맛집은 솥꼬집 파주 야당점입니다. 상권이 활성화되고 있는지 알아보는 가장 중요한 지표는 삼겹살이라고 했는데요. 대단한 맛집이 아니더라도 고깃집 프랜차이즈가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은 상권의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만큼 수요가 늘고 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죠. 그 바로 옆에 한우로 담솥이 자리 잡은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삼겹살은 상권의 흥망과 함께하는 바로미터 같은 역할이라면 소고기는 객단가 높은 중장년층의 수요가 있다는 의미로 읽을 수 있는데요. 초기 운정신도시에는 소고기집이 많지 않았었는데 이제 소고기집도 하나둘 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도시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고 수요층이 늘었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이번에는 개천을 따라 본격적으로 먹자골목이 있는 상권으로 진입했는데요. 여기서 찾은 세 번째 가게는 신주구 파주 야당점입니다. 먹자골목에는 그 상권을 이끄는 대표, 대장 주점이 하나씩 있는데요. 야당역 상권에서는 이 매장이 대장인 것 같습니다. 매장 규모, 분위기, 메뉴 구성 같은 부분이 골고루 채워져 있네요. 밤이 깊을수록 더 진가를 발휘할 것 같습니다.
신주쿠가 먹자골목의 중간에서 핫한 주점이라면 수작 파주 야당점은 도로변에 위치해서 좀 더 대화하기 좋고 편안한 분위기의 요리 주점인데요. 각 브랜드 컨셉에 맞게 자리도 잘 잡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수작이라는 브랜드는 맛있는 안주나 꼬치류, 다양한 주류가 유명해서 핫플에 들어가기도 하고 자리 잡은 곳이 핫플이 되기도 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야당역 수요가 충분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맛집은 또리장군 돼지 부속인데요. 야당역은 중간중간 다리로 연결된 개천이 상권을 가르고 있는 게 특징 중에 하나인데 개천 주변에 자리 잡은 가게들은 정취가 좋습니다. 또리장군은 그 중에서도 개천을 바라보는 자리에 야장 느낌이 나는 고깃집인데 맛도 가성비도 훌륭해서 근방에서는 손님이 가장 많이 몰리는 가게입니다. 투박하고 부담없는 매장 컨셉이 상권과 잘 어울리네요. 여섯 번째 맛집은 또리장군에서 다리를 건너 맞은편 불천하 양꼬치 훠궈 샤브 무한 리필입니다. 양꼬치를 포함한 꼬치류 무한 리필은 일 인당 이만 구천팔백 원, 훠궈와 샤브 무한 리필은 이만 사천팔백 원, 함께 했을 때는 삼만 천팔백 원인데요. 꼬치와 훠궈를 좋아하는 분들은 언제나 가격 이상으로 먹어서 가성비가 있다는 곳입니다. 일반적인 고깃집, 주점들과 다른 업종과 형태라서 상권에 다양한 요소를 더해주는 맛집이네요. 다음은 청춘어부 종합어시장 야당 본점입니다. 야당역 이 번 출구 위쪽은 주점이 밀집한 구역이어서 좀 더 젊은 층이 밀집하는 곳이라면 일 번 출구 아래쪽으로는 점점 고객 연령대가 높아지는데요. 그래서 대표적인 횟집도 이쪽에 위치합니다. 고깃집이나 주점 위주의 상권에 중장년층이 갈만한 횟집이 하나 있는 것은 상권 구성 요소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청춘어부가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맛집은 타이로드 파주 야당점입니다. 현지 맛이라는 평가와 함께 음식 양이나 메뉴 구성부터 분위기, 친절도, 청결도까지 두루두루 준수한 매장인데요. 상권에 부족했던 외국식 맛집의 한 축을 담당합니다. 경기의 영향을 많이 받는 주점 위주의 먹자골목은 불안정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점심, 주말 위주의 맛집이 함께 어우러진 것은 상권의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다음은 중식당 송원입니다. 동네마다 하나 정도씩 있는 짜장, 짬뽕, 탕수육 다 맛있지만 짬뽕이 가장 유명하면서 다양한 요리도 가능한 중국집이고요. 다양한 요리 세트로 모임을 유치하기도 합니다. 중국집에서 쉽게 접하는 요리 외에도 동파육, 어향동고, 오향장육, 궁보기정, 오룡해삼 같은 요리까지 종류가 다양해서 실력을 어필하고 있네요. 각종 모임에 어울리는 중식 맛집이었습니다.
열 번째 선정한 곳은 귀품찬 야당점입니다. 한우 살치살 육만 칠천 원, 꽃등심 오만 팔천 원, 소양념갈비가 사만 천 원, 돼지갈비도 이만 오천 원이라 가격대가 높은 고깃집인데요. 부모님 모시고 가족 모임이나 행사가 있을 때 찾을 만한 곳입니다. 상권의 업종과 가격대 스펙트럼을 아주 넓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다양성 차원에서 꼭 필요한 매장이네요. 열한 번째 매장은 또오리 파주 일산점입니다. 유황오리 진흙구이, 능이버섯 오리백숙 같은 메뉴가 있는데 이런 오리 전문점은 상권에 한 개 있을까 말까 한데요. 오리 전문점은 그만큼 상권이 무르익었을 때 생기는 특수한 메뉴 중 하나입니다. 역시 상권이 다양성을 갖추는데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정한 곳은 샤브 이십 파주 운정점, 금화 왕돈가스 운정점, 강민주의 청보리밥까지 대형 외식 매장이 세 개 모여있는 건물인데요. 일 층은 대형 전자제품 매장, 삼 층은 영화관이 있고 이 층을 세 개 외식 매장이 구성하고 있어서 주변에서 손님이 모일 수밖에 없는 건물입니다. 규모가 큰 세 개 외식 매장은 주차 편리하고 깔끔하고 매장이 커서 대기에 대한 부담도 적기 때문에 손님이 꾸준한 편인데요. 얼핏 생각하면 세 개 매장이 경쟁인 것 같지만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갈 수 있어서 오히려 전체 손님을 유치하는 군집 효과가 더 큽니다. 하루는 샤브샤브 먹고 하루는 돈가스 먹고 하루는 한식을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세 개 매장 모두 야당동에서 매출 순위가 높은 맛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열네 개 맛집을 선정해 봤는데요. 혹시 야당역 상권의 강점과 약점을 찾으셨나요? 먼저 강점이라고 할 만한 부분은 업종과 컨셉이 다양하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먹자골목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주점과 고깃집도 많지만 외국식이나 수산물 요리, 오리 요리 같은 특수한 업종들도 어우러져 있고요. 저렴한 가성비 컨셉부터 초고가의 파인다이닝까지 다양한 형태가 분포하는 것도 특징입니다. 가게마다 컨셉의 스펙트럼이 넓다는 것은 그만큼 선택의 폭이 넓다는 것이고, 선택의 폭이 넓을수록 다양한 손님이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단조로운 상권보다 다양한 상권은 훨씬 유리합니다. 그런 다양성들이 채워지면서 면적이 그렇게 넓은 상권이 아님에도 다양한 고객층을 수용할 수 있게 된 점이 야당역 상권의 최대 강점이네요. 반면 맛집을 선정했는데 대부분 프랜차이즈 매장이라는 것을 눈치채신 분도 있을 겁니다. 프랜차이즈 매장은 전체 외식 매장의 사분의 일이나 되고 맛이나 분위기나 모두 잡은 우수한 프랜차이즈도 많기 때문에 맛집으로 선정되는 게 이상하지는 않지만 매출이 높고 리뷰가 많이 달린 열네 개 맛집 중에 여덟 개 매장이 프랜차이즈입니다.
다른 지역에도 매장이 있는 브랜드라는 뜻이죠. 이러면 파주 야당역만의 특수성이 약해집니다. 굳이 이 상권에 찾아와야만 하는 이유가 약한 거죠. 업종이나 컨셉의 스펙트럼은 넓어서 좋은데 브랜드 특성이 약한 게 야당역 상권의 특징으로 보입니다. 주로 신도시 상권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야당역 상권이 지금보다 더 발달하려면 혹은 지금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야당역에만 있는 특수한 맛집들이 더 늘어나야 합니다. 평일과 주말, 점심과 저녁 시간 수요가 모두 있는 상권이고 한창 주가가 오른 상권이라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이네요. 생각보다 구성도 탄탄하고 컨셉도 다양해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도 기대됩니다. 과연 야당역 상권의 진가를 알아보는 매장은 누구일까 궁금하네요. 핫한 상권이 좀 더 지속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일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